자, 이제 내적을 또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 이렇게 활용을 하겠다는 거죠. 자, 이제 평면 벡터에서 썼던 내용들을 그대로 쓸 건데요. 자, 봐봐요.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직선이 있어. 내가 요 점을 P점이라고 두고요. 요 점을 A점이라고 이렇게 좀 두겠습니다. 그리고 A점을 x1, y1이라고 두고요. P점을 x, y라고 둘게요. 여기까지 인정? 자, 그럼 봐봐요. AP 벡터가 어떻게 정의되죠? x-x1, y-y1이 되는 거 보입니까? 그래서 너네가 이거를 배웠을 거야, 아마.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써요? 뭐 이거는 뭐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쓰지. 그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겠다는 거냐면요. 요 기울기라는 말을 어떻게 줄 거냐면은 요 직선과 평행한 무슨 벡터가 있어요. 평행한 벡터가 있는 거야. 그 평행한 벡터를 U벡터라고 이렇게 좀 정의를 하겠습니다. 이 U벡터가 성분이 이렇게 있는 거야. 뭐 A, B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거기 뭐라고 나와 있지? U벡터? U벡터의 성분은 보통 어떻게 표현하더라? U1, U2 이렇게 쓸게요. U1, U2. 평행하지. 이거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AP 벡터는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하니까 방향 벡터의 T배가 됩니다. 라고 쓰면 되겠죠. 이 T는 실수 전체가 다 되겠지. 그치? 어떻게 표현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여기 있는 요 AP 벡터를요, 제가 어떻게 쓸 거냐면은 시점을 O점으로 해서 이렇게 위치 벡터로 좀 표현하겠습니다. 그럼 요 OA 벡터를 제가 A 벡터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요 OP 벡터를 제가 P 벡터라고 이렇게 좀 표현을 할게요. 그럼 요 AP 벡터를 우리가 OP 벡터 마이너스 OA 벡터라고 쓸 수 있는 거 보입니까? 그래서 요 벡터가요. 자, 봐봐요. 이 P 벡터라는 아이가 지금 변수지. 저 변수가요, A 벡터 플러스 T배의 U 벡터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다고. 이렇게. 그럼 봐봐. 이게 성분이 이렇게 나오죠. X, Y가 A 벡터가 지금 x1 더하기 y, x1, y1 이렇게 나오고요. T배의 U1, T배의 U2 이렇게 나오죠. 그럼 벡터의 성분끼리 합하게 되면요. x1 더하기 T배의 U1, y1 더하기 T배의 U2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게 이거랑 같다라는 거고 이게 이거랑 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벡터 방정식이에요, 이게요. 지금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뭐야? 이게 기울기야, 이게. 이게 기울기고요. 지나는 한 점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지. 비슷하지, 형태가. 이거를 그래서 막 전 변형하고 하면은 저 식이랑 똑같이 나오는 거야. 됐어요? 그리고 이 식을요, 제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x가 x1 더하기 t배 u1이랑 똑같고요. y가요, y1 더하기 t배 u2랑 똑같죠. 요걸 이렇게 넘겨봐. x-x1은 t배 u1이 될 거고요. 이 녀석을 u1으로 나눠봅시다. 이 녀석도 나누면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보여요? y-y1분의 u2. 아, 그러면은 이걸 이제 보는 순간 너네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요. 4분의 x-3이 뭐 5분의 y-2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이거를 막 니네는 어떻게 할 거야? 다시 이 형태로 바꿔야 되겠지. 그럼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 알고 있어요? 4분의 5가 되겠지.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요. 이 직선은요, 3,2를 지나. 근데 그 3,2라는 게 원점에서 이 점을 바라본 뭐 이런 벡터가 되는 거죠. 어떤 A 벡터가 있는 거지. 요 위치 벡터를 가리키는 점을 지나면서요, 방향 벡터가 4랑 5라는 성분을 갖고 있는 방향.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야? 요렇게 딱 봤을 때 요게 4랑 5니까요. 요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 4분의 5였다라는 거지. 그 4분의 5를 이제 요렇게 해석을 안 하고요. 방향 벡터라는 개념을 써갖고요. 벡터 방정식처럼 표현하는 게 요렇게 지금 직선을 표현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 U 벡터를 우리가 이렇게도 표현해요. Direction vector라고 얘기합니다. Direction vector. 됐어요? 됐습니까? 그리고요. 네, 봐봐요. 이제 이렇게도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어떤 벡터로 이제 얘기를 또 할 수 있냐면은, 봐봐요. 똑같아. AP 벡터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direction vector를 안 주고요. 이런 벡터를 주겠습니다. 얘를 n 벡터라고 제가 정의할게요. n 벡터. 이 n 벡터의 n은요, normal vector라는 뜻입니다. Normal이 무슨 뜻이에요? Normal이 무슨 뜻이에요? 그게 평범한. 근데 평범한 말고도요, 제가 해석해보면 다의어거든요. Normal이 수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영어 단어예요. 그래서 이 직선과 수직인 벡터가 이렇게 정해지는데요. Normal vector를 우리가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요, 법선 벡터라고 얘기합니다.
법선 벡터요. 그래서 노멀 벡터가 이렇게 있을 때요. 이 노멀 벡터를 성분을 제가 N1, N2라고 이렇게 좀 써볼게요. 그러면은 이게 수직이지. 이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보입니까? AP 벡터 내적의 노멀 벡터가 0이 됩니다. 수직이니까요. 그치? 그럼 AP 벡터가 이 녀석이지. 오, 이 녀석이야. N1, N2를 이렇게 내적을 하게 되면요. N1, x-x1 더하기 N2, y-y1이 0이 됩니다. 아, 벡터의 성분이 그대로 표현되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어요. 뭐 2x 더하기 3y 더하기 3이 뭐 0이 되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에 2랑 3이 뭘 얘기를 하는 거야? 법선 벡터를 나타내는 거지 이게. 법선 벡터가 2랑 3이라는 거고요. 2랑 3을 가르치고 있는 요 법선 벡터 방향에 수직인 직선이 이 녀석이었다라는 거지. 됐습니까? 그게 지금 제가 거기까지 직선의 방정식을 싹 다 설명한 내용입니다. 31쪽까지 제가 지금 개념을 설명을 했어요. 자, 다음 시간에 나머지를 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내적을 요렇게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 직선의 방정식을요, 내적으로서 표현을 다시 재해석하는 거야. 법선 벡터랑 방향 벡터라는 걸 이용해서요. 그럼 당연히 직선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는 시나리오가 딱 뭐가 나올 것 같아? 원이 나오겠지. 원의 방정식을 벡터의 내적식으로 벡터 방정식화해서 나타내는 거죠. 그럼 뭐도 있겠어 당연히? 구도 있겠지, 구. 3차원상에서 구도 나오겠지. 그게 이제 무슨 도형이야? 공간 도형이죠. 근데 안타깝게도 니네는 그걸 배울 일이 없습니다. 왜요? 공간 도형에서 벡터 방정식을 안 해요. 교육과정에서 빠졌습니다.
약간.
근데 그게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니네 이제 그 다음 교육과정 세대에서는 기하에서요, 벡터 방정식이 다시 부활합니다. 그리고 너네는 대학 가서 어차피 그걸 배우셔야 돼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